갑작스러운 해체 통보로 모든 K-pop 팬들을 놀라게 했던 여자친구의 해체가 벌써 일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중소기획사의 기적, 파워 청순의 대명사, 칼군무의 전설을 써내려갔던 여자친구. 오늘은 여자친구 해체에 대한 뒷이야기들, 현재 멤버들의 근황, 그리고 기대되는 여자친구 재결합 가능성까지 지난 일 년간 여자친구 멤버들이 걸어온 길을 되짚으면서 가짜 친구, 여자친구 해체 이후 일 년간의 이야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의 이야기. 유난히 여자친구의 해체가 갑작스러웠던 것은 계약 만료 사 일 전이었던 오월 십팔 일에 일방적인 소속사의 통보로 이루어진 데다가 마지막 굿바이 콘서트, 마지막 앨범도 없이 전속계약 종료라는 공지로만 전달되었기 때문인데요. 다른 건 몰라도 우리가 팀워크로는 절대 안 져요 라고 신비가 말했을 정도로 활동 내내 불화설 왕따설 하나 없이 최고의 팀워크를 자랑했던 여자친구였기에 대중들은 여자친구가 마의 칠 년을 무난하게 넘기고 모두 재계약에 성공하리라 예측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자친구의 계약 종료 소식이 더 갑작스럽고 충격적이었던 것이죠. 전날까지만 해도 라이브 방송을 켰던 엄지, 당일에 위버스로 팬들과 소통하고 있던 신비, 전속계약 종료 발표 직전까지도 연습실에 출석하며 컴백 컨셉에 대한 이야기가 오갔던 상황을 보면 멤버들에게도 정말 당황스러운 일이었을 것 같은데요. 게다가 당시 여자친구의 소속사였던 소스뮤직 직원조차도 여자친구의 해체 사실을 언론 기사를 보고 알았다는 직원이 있다는 소문이 돈 것을 보면 정말 아이돌 역사상 가장 황당하고 어이없는 해체가 아니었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갑작스러운 것도 갑작스러운 것이지만 레버리스 활동 당시 연기됐던 팬사인회 환불 문제가 당시까지도 처리되지 않았고 위버스 유료 팬 멤버십 환불 문제, 당시 프로그램에 출연 중이었던 소원, 예린, 유주의 자녀 스케줄 관리 문제 등 해결해야 할 문제가 많은데도 극단적으로 여자친구 해체 결정을 내린 것에 소속사는 많은 비판을 받았는데요. 일각에서는 코로나로 인한 소스뮤직의 재정 경영 악화 또는 하이브와의 합병 과정 도중 내려진 일방적인 결정이 아니겠냐는 말도 나왔습니다. 해체가 확정된 이후 여섯 명의 멤버들은 커뮤니티에 자필 편지로 마음을 전했습니다. 공식적인 여자친구는 마무리되지만 우리는 끝이 아니니까 어디에 어떤 모습으로 있던 저는 앞으로도 노래할 수 있도록 노력해보려고 해요. 앞으로도 꾸준히 나아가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래 보자는 약속을 더는 여자친구라는 이름으로 지킬 수 없어서 와 같이 재계약에는 실패했지만 그룹 활동을 이어가려나 라고 기대할 만한 멘트를 멤버들이 남겼었는데요. 기대와는 다르게 안타깝게도 모두가 함께하지는 못했죠. 각자의 일 년. 그럼 지난 일 년간 멤버들은 어떻게 지내왔을까요? 소원은 활동명을 본명인 김소정으로 바꾸며 배우 소속사인 아이오케이 컴퍼니로, 예린은 서브라임 에이전시로, 유주는 커넥트 엔터테인먼트로 이적하며 홀로 새 둥지를 찾았고, 은하, 신비, 엄지 셋은 비비지로 재데뷔하며 모든 멤버들이 활발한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소원은 이천이십일 년 뉴욕 패션위크 콘셉트 코리아 출품 단편작에서 첫 연기를 보여주고 최근 오싹한 동거의 주연으로 캐스팅되었다는 소식을 전했죠. 쉬지 않고 계속 가장 다양한 활동을 해온 예린이는 새사페티비, 스튜디오 혹 다양한 유튜브 채널에 출연, 스튜디오 까르르, 파라라에서 고정 엠씨로 활약하기도 하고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팔 일 계약 종료 정확히 일 년 만에 아리아로 재데뷔 앨범을 발매한 예린이 가수, 연기자, 예능인, 만능 엔터테이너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유주는 드라마 오에스티, 싸이월드 비지엠 이천이십일 프로젝트 등에 참여하며 여자친구의 메인 보컬답게 노래들을 버디들에게 선물했는데요. 가장 나가고 싶었던 예능 중 하나였던 심야괴담회와 꼬꼬무에도 주연해 뿌듯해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죠. 그리고 지난 일월 전곡 작사 작곡에 참여한 첫 솔로 데뷔 앨범 아리씨를 발매하며 아티스트로서 유주의 모습을 선보였습니다. 그리고 최근 퀸덤에서 활약 중인 비비지, 은하, 신비, 엄지는 가장 마지막으로 소속사와 계약 소식을 전하며 세 명이서 재데뷔를 하게 되었는데요. 지난 이월 밥밥으로 데뷔하며 역대 걸그룹 최단기간 일 위를 하기도 했습니다. 밥밥 활동이 끝나고 바로 퀸덤투 출연을 확정지어 덕분에 나비들은 다양한 모습의 비비지를 만날 수 있게 되었죠. 그리고 또 다른 멤버라 할 수 있는 버디들은 여러 가지 이름을 가지고 활동 중인데요. 유주가 활동할 때는 러뷰로, 비비지가 활동할 때는 나비로, 예린과 소원의 개인 팬으로도 멤버들의 활동을 지지하고 있죠. 작년 십이월 전 세계의 버디들이 모여 만든 여자친구를 위한 노래 We'll Stay처럼 여전히 그 자리에서 언젠가 모일 여자친구를 기다리며 응원 중입니다. 사실은 알고 있었다. 이렇게 멤버들의 활동이 이어지며 해체와 계약 종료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멤버들을 통해 조금은 전해드릴 수 있었는데요. 사실은 멤버들도 이미 계약이 끝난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신비는 아돌라 인터뷰를 통해 계약 종료 기사가 나기 한 달 전에도 알고 있었지만 이걸 팬들에게 여자친구 재계약 안 한다는 이야기를 할 수 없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때의 여자친구 멤버들은 브이앱 하다가도 울고 팬들의 응원 영상을 보면서도 눈물을 흘렸다고 했죠. 신비가 인터뷰에서 마고가 마지막 활동이 될 줄 몰랐다 라고 한 것이나 한 인터뷰에서 소원이 언젠가는 배우가 되어 연기를 하고 싶다고 생각해왔지만 그 시기가 지금일 줄은 미처 예상하지 못했거든요 라고 말한 것을 보면 계약 종료나 해체가 과연 멤버들이 원하던 바였을까 하는 의문이 드는데요. 평생 울 거 작년에 다 울었다 라는 신비의 말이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그동안 소속사가 여자친구의 개인 활동을 막거나 힘들게 활동을 시킨 것들을 생각해보면 다행이라는 생각도 있는데요. 여자친구라는 이름으로 함께 활동하진 않지만 꾸준히 인스타그램 라이브 방송이나 에스엔에스 활동을 통해 멤버들 간의 친목 활동은 계속되는 듯 보이고 있죠. 퀸덤투에서 소속사가 비비지에게 보여주는 애정들이나 소속사가 달라도 자유롭게 멤버들이 교류하는 모습을 보면 현재 소속사들이 여자친구 멤버들에 대한 대우가 굉장히 좋은 듯합니다. 다시 함께할 여자친구. 계약 종료 시점 소원이 위버스에서 다같이 다시 꼭 만나 라는 말에 나머지 멤버 다섯 명 모두 댓글에 하트를 남긴 걸 보면 멤버들 모두 재결합을 기대하고 바라는 듯 보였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삼십일일 한 관계자의 결혼식에서 안녕하세요 여자친구입니다 라고 소개하며 축가로 오늘부터 우리는을 완전체로 부르는 모습은 많은 버디들의 마음을 설레이게 했죠. 뿐만 아니라 각자의 활동 도중에도 어디서나 다른 멤버들을 종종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멤버들이 데뷔할 때마다 모두들 스토리로 축하해주는 것부터 예린이 엠씨로 활약하는 스튜디오 까르르에서 첫 게스트로 유주가 초대된 것도, 퀸덤투에서 소원이 목소리로 깜짝 등장을 한다든지 퀸덤투의 비비지 무대 속 소원, 유주, 예린을 위해 빈자리를 남겨둔 걸 보면 아직도 멤버들의 유대감은 여자친구 당시의 끈끈함 그대로, 아니면 오히려 더 끈끈해진 것 같기도 하네요.
또 비비지가 브이앱에서 리더는 평생 소원 언니 한 명뿐이니까 비비지는 리더를 정하지 않았다 라고 얘기한 걸 들으면 괜시리 두유란 마음이 더 따뜻해지는 듯 하네요. 여자친구가 언젠가는 다시 앨범을 내든 다시 만나서 할 거라고 생각을 한다고 신비가 이야기하며 완전한 재결합 여자친구 활동까진 아니더라도 언젠가 무대 위에서 함께하는 여자친구의 모습을 기대하게 만들었죠. 최근 소원이와 신비가 함께한 브이라이브에서는 좀 더 구체적인 이야기도 들을 수 있었는데요. 소원이는 여자친구 전 안무 선생님에게 나중에 모여 공연을 꼭 할 거니까 함께 해달라고 이야기했다는 것이었죠. 거기에 몇 주년에 만날까 하는 이야기에 소원이는 구라는 숫자를 좋아한다고 했는데요. 그럼 이천이십사 년일까요? 언제가 되었든 항상 그 자리에서 버디들은 기다리고 있을 테니 그동안 멤버들이 행복하게 많은 활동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오늘은 전대미문의 여자친구 해체부터 최근 근황까지 함께 알아봤는데요. 멤버들과 팬들에 대한 일말의 배려도 없었던 전례 없는 황당한 사건, 앞으로는 이런 일이 또 발생하지 않기를, 또 여섯 명의 여자친구 멤버들이 각자의 길에서 더 씩씩하고 당당하게 걸어나갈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재미있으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영상에 나오지 않은 여자친구 멤버들에 대한 재밌는 정보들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또한 더 알고 싶은 아이돌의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과 이메일로 신청해주시고요. K-팝 팬들이 이야기하며 놀 수 있는 커뮤니티를 운영 중이니 상세 설명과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가장 가까운 K-팝 친구 두유람이었습니다.
안녕.